안녕하세요. 광고 퍼포먼스 이 팀 이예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가져온 영상 주제는 어, 바로 쇼핑 검색 중에서도 쇼핑 브랜드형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해당 영상 주제로 가져오게 된 이유는 실제로 제 광고주분들이나 이제 담당자분께서 어, 대리님, 이건 어떤 지면이에요? 라고 물어보신 경우가 많아서 해당 지면에 노출되는 노출 구좌랑 어떻게 하면은 해당 광고를 집행할 수 있는지 간단한 프로세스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많은 광고주분들께서 실제 저한테 직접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인사이트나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면 보다 좀 도움이 많이 되겠다 싶어서 주제를 선정하게 됐고요. 어, 해당 지면에 대한 설명과 방법 그리고 프로세스에 대한 인사이트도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광고 집행 성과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실제 이제 광고주분과 담당자분의 이제 문의 주셨던 화면이에요. 어, 이런 키워드 검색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이 배너, 이건 어떻게 하는 광고인가요? 어떤 지면인 건가요? 어떻게 해야 저희가 집행할 수 있나요? 문의를 주셨어요. 어, 실제로 문의 주셨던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네이버 검색창에 어, 예시로 아기 젖병이라고 키워드를 검색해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쭉 스크롤을 내리신 다음에 가격 비교에서 우측 중앙에 보이시는 이 추천 브랜드, 피씨 기준입니다. 우측 중앙에 추천 브랜드라고 띄워지는 이 구좌인데요. 사실 우측으로 자세히, 우측으로 자세히 보시면 옆으로 넘기실 수 있어요. 이렇게요. 근데 사실 해당 지면은 대부분 이제 일 순위만 거의 유의미하고 이 순위, 삼 순위까지 넘겨서 잘 보시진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이 지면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어떻게 광고 집행을 하는지 문의도 많이 주시고 이제 어떻게 노출되는지 실제 궁금해 하셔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출 지면은 바로 쇼핑 브랜드형 캠페인입니다. 어, 쇼핑 검색에서 캠페인 생성 시 우측 쇼핑 브랜드형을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에는 집행하기 전에 먼저 선행되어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으로는 쇼핑 검색 그리고 쇼핑 브랜드형은 브랜드 패키지에 가입된 브랜드사만이 대상이기 때문에 브랜드 스토어의 가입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브랜드형 캠페인을 운영할 수가 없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네이버 브랜드형 입점 신청이 필수적입니다. 입점 브랜드 패키지 사이트고요. 밑에 스크롤을 내리시면은 브랜드 권한 신청 시 신청 조건과 절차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조건으로 봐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조건은 브랜드 제품을 직접 생산해야 할 것. 두 번째로는 브랜드 보유, 상표권을 보유한 브랜드 제조사, 본사만이 집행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세부적인 심사 기준을 좀 파악하신 다음에 해당되시는 분들에 한해서 신청 절차와 준비 서류를 구비하셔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체크하신 후 브랜드 권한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전에는 사실 브랜드 스토어랑 스마트 스토어의 큰 성과 차이가 없었어요. 하지만 브랜드 파워에 따라서 브랜드 스토어만이 가능한 광고 지면도 있기에, 어, 조건이 가능하다면 브랜드 스토어로 이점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브랜드 스토어 전환을 통해서 쇼핑 파트너 센터, 그리고 브랜드 관리 대시보드 권한 및 보다 좀 자세한 브랜드 스토어만이 가질 수 있는 장점에 대해서는 문의 주시면 저희가 각 브랜드마다 맞춰서 제안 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하단의 컨택 포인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보다 좀 빠르고, 어, 맞춤 컨설팅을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여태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광고 퍼포먼스 이 팀 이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